오늘 말씀의 제목은 잃어버린 정체성의 자력 성령으로 재충전하라. 잃어버린 정체성의 자력 성령으로 재충전하라입니다. 이제 마지막 사사인 삼손에 대한 본격적인 사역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손은 역사에 어디를 봐도 그 누구와 견주어도 빼어나다 할 만큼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손의 힘을 알았다고 한다면 삼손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가졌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힘이라는 것은 그들을 통쾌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블레셋 주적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할 것이라는 기대가 컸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오늘 그가 처음 사역하는 내용인데 보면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블레셋의 딤나로 가다가 그 딤나에서 한 여인을 봤어요. 그 여인과 결혼할 마음이 생겨서 부모에게 결혼하겠다고 합니다. 부모는 세상에 여자가 없어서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느냐 이렇게 말하는데도 삼손은 끝까지 결혼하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그런 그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블레셋 여자하고 결혼하려고 했던 것이 삼손이 다 생각했기 때문이래요. 그렇게 해야 블레셋과 같이 있으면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모들은 그것에 대해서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모른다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 역시 사사는 사사구나 이렇게 느껴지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약간 이의를 제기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삼손이 이스라엘로부터 구원할 사사로서 부름을 받아서 그 일을 해야 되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거, 목적은 좋지만 그러나 그 동기, 그 중간에 수단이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사로서 사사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블레셋하고 싸우러 간다고 하지만 그 방법이 나실인답지 않지 않냐는 것입니다. 나실이라는 것은 머리에 삭도도 되지 않고 부정한 것을 먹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이방인하고 결혼하면 안 되는 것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 그 중에서도 나실인이라면 당연히 금지해야 될 것인데, 목적이 아무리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려는 목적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용하는 수단이 옳지 않다면 이거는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분들의 말씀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이의에 따라서 다시 성경을 보니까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이 삼손이 딤나에 내려갔어요. 여자를 봤대요. 보고 결혼할 마음이 생겼대요. 사 절의 말씀에 따라서 해석을 하자면, 생각을 하자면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한 여자를 보았지만 마음에 안 들었지만 그래도 자신이 해야 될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결혼하기로 했다. 이렇게 해야 사 절하고 짝이 맞잖아요. 그런데 사 절에서는 삼손이 목적을 위해서 딤나의 여자하고 결혼하려고 했던 것처럼 보이는데 일 절에서는 자기가 보기에 결혼하고 싶을 만큼 좋았어요. 여기에 구체적인 표현을 쓰지 않았지만 아름다웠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럼 둘 중에 지금 하나가 잘못된 거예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십삼 장하고 보면 아, 이게 어떤 내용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장이 삼손의 수태에 대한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고지하는 내용이잖아요. 그것으로 끝인 줄 알았는데 끝에 가면 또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이제 삼손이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하셨대요. 삼손이 이제 사역을 하도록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셨다는 거죠. 그 다음 내용이 오늘 본문 일 절 딤나로 가는 거니까 삼손이 딤나로 갔던 이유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갔던 거죠. 그런데 딤나에 갔다가 한 여자를 봤습니다. 그 여자가 마음에 들어서 사명은 다 잊어버리고 그 여자하고 결혼할 생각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처음에 사 절 말씀에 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는 그 모습이 대부분 좋다 여겼지만 일부 분들에게는 아무리 목적이 선해도 수단이 선하지 않으면 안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말씀이 맞는 거죠. 예, 맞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특별히 목적이 정해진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께 영광이라든지 영혼 구원이라든지 이런 목적이 정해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면 목적이 선하면 수단과 방법도 선해야 된다. 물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방법에 대한 것이 일반 세상의 방식과 다른 수단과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긴 따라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수단과 방법도 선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사 절의 말씀하고 삼 장, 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십사 장 삼 절까지의 내용하고 서로가 이 다른 내용이에요. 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십사 장 삼 절까지는 삼손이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 사 절에서는 삼손이 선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둘 중에 하나가 지금 잘못됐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 절 말씀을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 절 보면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했다고 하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삼손이라고 안 나와 있고요. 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그래서 영어 성경 다 보면요, 그라고 나와 있거나 아니면 로드, 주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라는 것이 삼손일 수도 있고 하나님일 수도 있다고 생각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 절 뒤에 보면은 그의 부모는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됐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같은 구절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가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했다고 할 때에 이 그가 삼손일 수도 있고 하나님이실 수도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근데 모든 영어 성경은 다 그라고 그냥 그대로 표현하거나 삼손이라고는 안 돼 있습니다. 표현하거나 로드, 주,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글 성경은 어떨까요? 우리 한글 성경, 개역 한글 성경, 그걸 다시 개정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개역 개정판 두 개만 삼손이라고 되어 있고요. 다른 구절들은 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사 절의 이 말씀, 어, 틈을 타서 블레셋을 치려고 했던 이 의도를 가지고 했다고 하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인 거예요. 삼손이 아니고요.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 삼손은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블레셋에 가서 정찰을 하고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했지만 어떤 예쁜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욕정이 생기고 욕구가 생기면서 그 여인하고 결혼하는 것을 사명보다 우선시 여기고 사명을 다 잃어버렸다는 거죠. 성령 충만함도 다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그의 행보에 오늘 본문 뒤에도 그렇고 십오 장, 십육 장 거의 끝에 가기, 갈 때까지 삼손이 잘못된 삶을 살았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 본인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 잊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본인이 누구이고 그 누구 안에 신분은 뭐고 직분은 뭔지에 대한 정체성을 잃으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아니라 다른 것을 따라가는 일, 잘못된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온전히 되찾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요, 여지없이 꼭 만나는 문제가 있어요. 우리의 정체성으로부터 이탈해 있다는 것입니다. 정체성에 대해서 잊고 있고 정체성을 잃고 있다라는, 거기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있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해야 될 목사, 뭐 각자의 직분, 또 교회 안에서 이런 직분이 아니고 뭐 교사, 찬양대, 또 전도대 여러 가지 직분이 있잖아요. 그 직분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이 직분들이 확실하게 기억이 나고 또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늘 애쓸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주신 그 길을 따라 갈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직분을 또 신분이라는 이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게 되면 설령 그 길에서 이탈했더라도 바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고 표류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자석이라는 거 알고 있죠? 이 자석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원래 자석인 것이 있고 하나는 자석이 아닌데 거기 어떤 쇠에 코일을 감아서 전기를 가하게 되면 생기는 자석이 있죠. 그걸 전기로 가해서 생겼다 해서 전자석이라고 그러잖아요. 전자석에 건전지가 끊어지면 자석이 안 됩니다. 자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기본적으로 자력이 있어요. 그 자력이 있으려면 자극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주신 길은 또 하나의 자극이 있고 자력이 계속 나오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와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될 직분에 따른 자극이 있고요. 자극이 자극다워지는 자력이 형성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이 N극이다. 그러면 우리는 S극이 되는 거죠. N극과 S극이 잡아당기는 인력이라는, 인력이라는 게 작용하기 때문에 혹시 그 N극으로부터 이탈됐다 하더라도 이 N극이 잡아당기는 힘에 의해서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런데 전자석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빠지면 자력이 생기지 않고 자극이 생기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면 아무리 우리가 가는 천국을 향한 길, 직분자로서 가야 되는 이 길에서 엄청나게 외치는 그 자력에 따른 힘이 있다 할지라도 그 자력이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돼도 돌아보지 못하고 그냥 계속 표류하게 되는 거죠. 원래는 사명에 따라서 가야 되는데 딤나의 여인을 따라서 가게 되는 잘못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자극을 가지고 있는지, 또 그 자극이 자극다운 힘, 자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지를 늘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자극이 있으신가요? 자극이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느껴지는 것은 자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자력이 여러분 안에서 충분히 생길 만큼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녀답다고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이 자력을 잃게 되면 가야 될 길을 온전히 가지 못합니다. 근데 자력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자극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자력을 회복시켜 주시는, 주는 곳으로 우리가 장소를 선택하고 가야 됩니다. 그게 뭘까요? 예배의 자리죠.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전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 뭐 항상 똑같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곳에서 하는 일들은 다 똑같아요. 우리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신분과 직분에 대한 정체성을 다시 알게 일깨워 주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자극의 그 전자석에 건전지를 연결해 주는 것이 이런 곳이 아니에요? 이런 곳에 가면 우리의 자극이, 자력이 다시 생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극이 많냐 적냐 문제가 아니라 없었던 자극이 다시 한번 생기게, 되, 생기게 되는 게 이런 곳으로 갈 때 일어나는 역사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는 자극이 있는 상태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에 따른 자극이 있으십니까? 그 자극이 누가 봐도 느껴질 만큼 강력한 자력이 있으십니까? 순간적인 실수에 의해서 가야 될 길을 가지 못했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자력이 있으십니까? 그런 자력이 있는 곳으로 여러분 다니시고 계십니까? 그거 한번 생각해야 되잖아요. 또 하나 우리가 자극이 생기고 자력이 회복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갖는 것이에요. 오늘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삼손이 사역을 시작하는데 성령 충만함에 따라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에 따라서 십사 장 일 절에 블레셋의 딤나로 가면서 사명을 감당하려고 했잖아요. 성령 충만하니까 감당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딤나의 여인의 마음이 뺏기고 모든 것이 뺏기다 보니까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리게 됐어요. 종국에는요, 이 여인에게 마음이 빼앗긴 게 문제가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린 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삼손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이 여인을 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성령 충만해지는 거거든요. 성령 충만하면, 자극이 충만해지면 다시 삼손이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오고 있어야 될 자리에 있을 수 없는 딤나의 여인은 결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요즘에 성령 음성을 들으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성령님과 대화하십니까? 성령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하나님 주무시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하루를 마칠 때 성령님과 대화하시면서 오늘 감사했습니다. 저 잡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또 하루 또 시작하는데 이 예배 자리로 나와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하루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저와 동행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주님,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하시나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려는 마음은 갖고 계십니까? 성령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실 때 잘 들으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최근에 성령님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들으셨어요? 꼭 들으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령이일하시는교회 교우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보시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누구 예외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한 상태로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하셨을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이틀 남았는데 지금은 어떠십니까? 성령님의 인도함 따라서 길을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딤나의 여인의 인도함 따라서 길을 가고 계십니까? 혹여라도 이제 바뀌어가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가 아니라 딤나의 여인에 따라서 가고 계시다면 오늘 내일 기도 잘 하시고요. 다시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의 그 정체성의 자극을, 자력을 충분히 충전을 하셔서 딤나의 여인이 아니고 성령님을 따라가게 되는 이천이십오 년도 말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